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주께 고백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주의 그늘 아래 살며 두려운 주의 속삭임 나의 힘을 주시네. 주의 능력 주의 영광을 보이사 성령을 부으소서. 내 마음 덮어 주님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사랑 고백하리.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나의 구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이른 아침에도 늦은 저녁에도 나 혼자 주님 찬양해. 기쁨 때도 슬픔 다가와도 난 언제나 주님 찬양해. 흠이 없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 우리 모든 호흡 다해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 다시 한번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무섭게 바람 구름 물결이 높이 성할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맡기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오직 주께 주 앞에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요엘 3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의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어떤 단어의 뒤에 ISM 혹은 SM 이렇게 붙여가지고 무슨 이즘, 즘 해가지고 어떤 정신, 주의라는 말을 우리가 붙여서 이야기하는데, 시오니즘이라는 이야기 여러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교과서에서 배웠던 거죠. 학창시절에. 잊어버린 기억을 떠올릴 수 있도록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과거에 나라 없이 떠돌던 유대인들이 그들의 조상의 땅이었던 팔레스타인 지방의 유대민족 국가를 건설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던 민족주의 운동을 시오니즘이라고 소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운동으로 인해서 이 결과로 1948년 이스라엘을 건국할 수 있도록 이르게 되지요.
근데 이 시오니즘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옳게 보는 사람도 있고 잘못되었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운동은 종교적인 영향에 너무 많이 치우쳐서 비윤리적이고 그리고 또 비현실적이다라는 그런 많은 평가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시오니즘의 옳고 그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비추어 볼 때 시오니즘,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그 표면적인 그들의 무브먼트, 운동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그리고 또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할 것인가. 유대인들이 말하는 그 시온성이 있는 이스라엘 땅, 지리적인 위치의 땅, 부동산을 얻기 위한 다만 그것을 위한 움직임이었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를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으로 가고자 했던 것은 단순히 그 지리적인 위치 때문, 그리고 부동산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에 향한 그 신앙의 중심의 마음이 먼저 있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고 그들의 조상이 우상신을 몰아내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곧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곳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 그곳을 재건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라는 곳이 지정학적인 위치에 따라서만 우리가 가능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오늘날 우리의 시온은 어디인가, 우리의 시오니즘이라고 할 때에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은 어떤 곳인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첫 번째로 시오니즘의 출발입니다. 성경의 역사, 구약의 역사, 또 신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은 여러 쪼개짐과 또 봉합과 또 무너짐과 돌아옴과 회복과 또 다시 망함과 또 로마의 지배하, 뭐 여러 가지 역사의 굴곡이 있으면서 국가 자체가 와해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오니즘 운동에 따라 이스라엘이 다시 국가로 세워지는, 물론 성경에서 말하는 이스라엘과는 많은 다른 성격을 가졌겠지만, 이렇게 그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땅이 그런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디아스포라라고 하죠. 유대인들의 각 곳에 퍼져 있는 그런 작은 공동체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공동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의 입에서 아버지의 입으로 주고 또 대물려 받아서 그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결국은 그 디아스포라가 한 곳으로 모이고자 했던 것이 바로 이 시오니즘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이 각 곳에 퍼져 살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그 유대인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았던 것은 말씀을 의지했기 때문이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분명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자신들의 역량을 그 안에서 키워왔고 그 역량들을 세계 가운데 발휘하면서 그들이 결국은 독립국가를 건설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인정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곧 하나님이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전이야말로 유대인들을 지탱시켜 온 핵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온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온 것이고 하나님의 장막이 있었던 곳으로 다윗의 장막이 임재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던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을 얻는다라는 것, 시온을 얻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모세 언약으로 언약 관계라라고 말하는 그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찾는 것과 같은 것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으로 맺어진 관계로서 그 관계가 곧 그들의 정체성인데, 이전에는 그 땅을 이름으로 그 정체성 가운데 큰 어려움을 겪다가 비로소 그 땅을 찾아 정체성을 세웠다라는 거죠. 그런데 과연 그곳에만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일까라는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 그랬는데 여기에도 계시고 저기에도 계신 분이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이 말하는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은 정말로 국한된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전지전능과는 조금 벗어난 분인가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다윗은 시편 139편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치라도 거기에 계시다. 하나님은 어디에도 계신 분이다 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뿐만 아니라 자기 자녀가 있는 곳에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시온은 어느 곳인가? 14절부터 보면 심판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구원받을 길을 알려주고자 함인데 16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심판의 골짜기에서 갑자기 하나님의 구원의 그 피난처, 백성의 피난처로 변화되는데 그 사이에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 백성들이 시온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시온에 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주장이 아니라 오늘 본문이 요엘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인데, 이 요엘이 오늘 요엘의 결론 부분인데 1장서부터 보면 1장은 순전히 심판에 대한 예고를 하고 있고요. 2장에 들어와서 보면 심판에 앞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냥 너희가 심판을 받는 것을 원하시는가? 그것이 아니라 2장 12절 이하의 말씀들을 보면 그 핵심 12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으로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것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내가 심판이 있을 것인데 그런데 이제라도 너희가 늦지 않았으니 돌아오라. 회개를 촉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는 마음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유대인들의 그들의 첫 발걸음은 혹은 그들의 처소를 향해 시온을 향하는 것으로 그들은 결정했지만 사실은 돌아오는 것, 바꿔 말하면 리턴이죠. 이거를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바꾸면 turning back, turning back. 이걸 한글로 번역하면 회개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오니즘의 정말 그 참된 방향은 그 땅으로 들어와서 그 부동산을 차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떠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정말로 하나님께 향하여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이 지난 죄된 모든 것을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시오니즘의 우리가 가져야 할 방향이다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정체성은 그 시오니즘, 시온으로 돌아옴으로써 그들이 찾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정체성을 어떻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더 말할 것 없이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증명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노력했다면 오늘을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돌아가야 할, 혹 되찾아야 할 그 시온은 바로 그리스도 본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말씀이 있는데 요한복음 14장 20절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지금 이 시대에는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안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살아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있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가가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 12절의 말씀을 봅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심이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기업이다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이 계획이 있는데 그의 계획에 따라 살아갈 때 곧 그 사람 자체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기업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갈 때 우리 자체가 주님께서 거하시는 곳이고 이스라엘 백성이 말하는 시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 하나님 여러분이 바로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이고 그 기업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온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나타내야 하고 우리가 돌아가야 될 시온이 거기 있음을 여러분 더욱더 인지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시온으로 돌아가면서 그곳의 국가를 세움으로 자기들이 무언가를 이루려고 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되찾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국제적인 홍보와 갈등과 내전과 다툼과 전쟁에 이르도록 그들이 싸웠습니다. 여전히 그곳이 싸우고 있죠. 이것은 불완전한 사람이 이루었을 때 이루어졌던 결과예요. 그러나 시온을 얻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21절에 보면 이전에는 갚아주지 않았지만 이제는 갚아주리니, 하나님께서 이전에는 그들이 징벌토록 놔뒀지만 이제 회개하여 돌아올 때는 이제 갚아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갚아주는 주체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싸움의 주체가 누구냐라는 겁니다. 이거는 약속을 받은 우리가 나아가서 싸워야 되고 우리가 갚아야 되는 주체가 우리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쌓아 올린 성벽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됨을 여러분 전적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때때로는 서로의 향하여서 말씀을 가지고 정죄할 때가 있어요. 나의 들보를 보지 못하고 상대의 티끌로 인하여서 그들에게 상처를 입힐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나님의 뜻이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핑계할 수 있겠습니다. 역사 속에서 보면 십자군 전쟁이나 시오니즘이나 어떻게 보면 그들이 명분이 정말로 옳은 것 같아 보여요. 십자가를 들고 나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무수한 피를 흘렸고 분쟁과 다툼과 자기 이익을 찾고자 하는 많은 악한 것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명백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고 그렇게 차지한 땅 가운데 임하실 것인가? 예전에 다윗의 왕 때의 그 시조의 시온의 영광이 그 가운데 있을 것인가? 우리는 반성해보고 다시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어떠한 곳을 향하여 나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는 곳, 우리가 있는 곳이 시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가운데 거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변화, 우리의 삶의 돌아옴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시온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우리가 갈 곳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날 이곳에 있다라고 하면 오늘날 우리가 가야 할 시온이 이곳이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돌아갈 곳이 그 직장의 그곳이고요. 여러분의 가정, 혹은 여러분의 일터, 혹은 여러분의 학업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이웃 가운데, 여러분의 친구들 가운데, 여러분의 친척들 가운데 하나님이 내가 그 갈 곳이 그곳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의 시온이 그곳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담대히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일꾼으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갈 때에 우리가 그곳에 힘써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의지하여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The Bible tells me so.